착착착 걸고 세우면 끝! 세우고 세우고 세우면 옷장이 세 배로 넓어지는 기적! 도깨비가 왔다 간 듯 훤하게 굿앤굿 도깨비 행거! 꽉 차서 엉망진창 찾기 힘든 옷! 도깨비 행거에 착착착 걸고 세로로 돌려주면 와우! 총 아홉 벌이 옷걸이 하나에 다! 찾기 쉽고 구겨짐 없고 가지런히 삼백육십 도 어디로든 회전! 빙글빙글 가로로 쇼룸처럼 베란다에 빨래 넣을 때도 오케이! 말린 후 그대로 옷장에 쏘! 너무 쉽죠? 비밀은 아홉 개 secret nine hole 삼백육십 도 회전의 편리함까지 세로로 세워주면 공간이 확 줄어드는 매직 효과! 잠깐! 볼 생기고 목 늘어나는 니트? 이제 사선으로 쓱 끼워 옷 형태 보존! 줄줄 미끌렸던 블라우스가 보세요! 아무리 흔들어도 찰떡처럼 붙어있는 효과! 끈달린 민소매 걸기도 후크로 편리하게! 스카프, 넥타이, 모자까지 걸 수 있는 편리함! 또 있습니다. 못, 망치, 드릴 없이 붙이면 끝! 주방용품 걸고, 욕실용품 걸고, 화분 걸고, 액자를 걸어도 오케이! 도깨비처럼 공간을 확 넓혀주는 나인홀 행거 여섯 개, 나인홀 고리 네 개 더! 논슬립 옷걸이 블랙 열다섯 개, 화이트 열다섯 개, 매직 후크 서른 개를 더! 총 칠십 종 초대박 구성! 기존가에서 이만 원 가격 다운! 첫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우리 집 옷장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는 도깨비 마법! 꼭 들여놓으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